이시모리랑 또 한 사람. 나잖아. 니들이 찾는 게. 말해봐, 뭐야? 용건이 있을 거 아니야. 똑바로 말해! 내가 뿌린 씨앗이니까 내가 거둬야지. 별거 아닌 시시한 꿈만 꾸고. 그런 건 내가 다 이뤄줄게. 그러니까 알았으면 빨리 아빠한테 가!
어, 아니,
아? 뭐라는 거야?
어, 아니.
크게 말하라고! 그래, 그래. 그럼 집에 가셔야지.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너무 졸릴 땐 여기서 자. 점심시간엔 졸리잖아. 그냥 차림새가 대단해서.
너까지 그런 걸로 비웃지 말아줘.
비웃는 게 아니야. 어, 어. 힘이 잔뜩 들어간 게 딱 이시모리답잖아. 이시모리!
어쩌지? 어떡하지? 돌아가지 못하면.
이시모리, 진정해. 괜찮을 거야. 이거라도 마셔.
어.
내가 마시던 거지만 어차피 다 나눠주고 정작 네 건 없잖아? 지금 그런 거 가릴 상황이 아니거든. 불평하지 마. <laughs> 피곤해서 머리가 이상해진 거 아니야?